자, 이제 강의 속 강의예요. 파이널 모의고사 강의가 지금 이제 완강됐습니다. 끝났고, 학생들한테 수능이 얼마 남은 이 시점에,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어디에 집중하고 어떤 부분은 좀 가볍게 봐도 되고 어떤 부분은 정말 놓치면 안 되고 이런 부분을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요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이제 실전 모의고사 끝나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아쉽다. 쌤 모의고사 퀄리티가 좋았는데 몇 회분 더 풀어보고 싶다. 뭐 이런 학생도 있을 것이고, 또 막상 풀어보니까 점수가 엉망으로 나와서 아, 나는 지금 모의고사가 문제가 아니구나. 그 앞 단계에 해당하는 개념 강의나 기출문제나 뭐 이런 게 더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학생도 있을 겁니다. 자, 제목을 마지막 스퍼트라고 쓴 이유가 뭐냐면은 마라톤 이야기를 잠깐만 해볼게요. 마라톤. 보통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입시는 마라톤과 같다. 뭐 재수생활은 마라톤과 같다. 고등학교 과정은 마라톤과 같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처음에 딱 출발선상에 섰을 때에는 막 다 부셔버리고 다 끝내버리고 다 그냥 끝장내버리고 다 이겨버리고 막 이런 느낌이 들지만 막상 뛰다 보면은 끝이 없고 지금 현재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당장 눈에 보이는 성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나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속도로 같이 뛰고 있기 때문에 쉴 수도 없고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데 선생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마라톤 선수 같은 프로 마라톤 선수들도 계속해서 연습하는 과정에서 매일매일 마라톤을 뛰지 않습니다. 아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비슷하지도 않습니다. 이번에 엄청난 이슈가 된 게 마라톤 세계 신기록이 원래 2분, 아니, 2시간 2분이 아니에요. <laughs> 2시간 1분 몇 초였는데 이번에 엄청 젊은 이제 마라토너가, 이름 기억이 안 나네요. 2시간 34초인가 5초인가 하여튼 2시간 하면서 1분이 안 되는 기록으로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올해 2023년도에. 그리고 이게 앞으로 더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제 2시간의 벽, 인간이 절대 깰 수 없다고 생각하는 2시간의 벽이 지금 깨지기 일보 직전이야. 그런 상태거든요. 근데 그 프로 마라토너들이 운동하는 그 운동 루틴을 살펴보면은 이제 뭐 본시합이 있어요. 그럼 그 본시합이 있으면 그 본시합 전에 매일매일 당연히 운동도 하고 체력 관리도 하고 뭐 식단 조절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지. 근데 그러면서 시합에 가까워져 가면서 이제 어떤 시합에 가까운 몸 상태를 만드는 거야. 당연히 이때 41.19km를 뛰어야 되기 때문에 이 근처에서 가장 나의 컨디션이 최고조에 달한 상태에서 시합을 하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쌤이 뭐 사람마다 똑같진 않겠지만 어떤 유명한 뭐 킵초게 같은 선수가 운동하는 운동 루틴을 살펴보면은 이제 이 시합하기 얼마 전에 이제 하프 마라톤을 뛰어요. 근데 하프 마라톤만 해도 너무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그 전에 뭐 5km, 10km, 뭐 하루에 뭐 5km 몇 번 나눠가지고 뛰고 뭐 이러면서 하다가 가까워져 갈 때 가장 훈련량을 늘려가지고 그 최고의 컨디션에서 마지막에 좀 쉬었다가 회복하고 마라톤 뛰러 가는 거거든요. 근데 입시도 비슷합니다. 여러분이 마지막 스퍼트라고 했잖아요. 언제 가장 많은 수학 문제를 풀고 언제 가장 수학에 대한 감이 좋아야 되고 언제 가장 나의 컨디션이 좋아야 되냐면은 수능 보는 당일날인 거야. 그리고 그 전날인 예비 소집일 날. 그 다음에 그날 오전에 가장 많은 수학 문제와 가장 많은 공부량과 가장 좋은 컨디션이 돼야 되는 거야. 근데 학생들은 그렇게 아닌 경우 되게 많아요. 굉장히 긴장하면서 공부를 하다가 마지막 한 수능 보기 2주 전에 머릿속에 하얘지면서 공부가 안 돼. 그러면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느슨해진 상태로 시험 보러 가는 겁니다. 심지어는요, 열심히 하다가 수능 보기 전날에 예비 소집을 하러 갔더니 뭔가 소풍 가는 느낌이 들면서 마음이 싱숭생숭하면서 걱정과 불안과 이러면서 갑자기 그 전날 페이스가 확 떨어져가지고 수능 보러 가는 거야. 어떤 경우 있었냐면요. 선생님이 기숙사 학교 살았었는데 수능 보기 전날까지 열심히 공부를 하다가 수능 보기 전날 너무 두근거려갖고 잠이 안 와. 한 번도 밤을 새보지 않은 학생이 수능 보기 전날에 1시간 자고 시험 보러 갔습니다. 왜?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야. 너무 긴장돼가지고. 교감신경이 흥분하면은 원래 잠이 안 오잖아요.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 않게 하는 것도 마지막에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수학적인 내용, 공부적인 내용을 하려고 설명하는 게 아니라 나의 어떤 일상생활과 그다음에 시험을 보는 마음가짐이 수능 보기 전까지 이렇게 피크가 되면서 수능 보는 당일날 가장 높은 컨디션과 가장 좋은 몸 상태로 시험을 볼 수 있게 생활하셔야 되고, 그 중에서 제일 필요한 게 뭐냐? 잘 자고 잘 쉬어야 됩니다. 지금부터 밤 12시 이전에 주무시기 바랍니다. 시험은 암기 과목이 아닙니다. 일부 탐구 과목을 제외하고는 암기가 시험에 중요한 게 아니라 사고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뭐 제2외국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외울 게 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 기본적으로 공부는 나의 사고 과정을 통해서 낯선 상황을 해결하는 게 수능의 기본적인 논리고, 그중에서 수학이나 과탐은 이게 가장 중요한 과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내가 졸린 상태로 시험 보잖아요. 무조건 망합니다. 몸이 아픈 상태로 시험 보잖아요.
점수 잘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쉬어야 되고 하루에 최소한 12시부터 다음날 한 6시에서 그 이상은 자야 되는 거야. 잘 자고. 또 선생님, 밤이 되면 잠이 안 와요. 왜 그래? 이 낮 시간에 낮잠을 자면 잠이 안 옵니다. 왜 그래? 밤에 잠을 자기 한두 시간 전에 핸드폰을 보면서 이렇게 blue LED를 쬐이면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지금 마지막에 컨텐츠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핸드폰 멀리 하시고, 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너무 과하게 격렬하게 뭐 운동을 한다라든지 아니면은 막 몰입해가지고 뭐 단체 활동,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뭐 노래방을 간다거나 <laughs> 아니면 게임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과몰입이 되면은 이제 이런 부분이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절을 하시고, 그다음 마지막까지 열심히 지금 페이스대로 공부해서 점점점 훈련량을 늘려서 마라토너처럼 수능 보기 전에 가장 많은 훈련량과 수학 문제를 푸시고 수능 당일날 최상의 컨디션으로 정점을 탁 찍고 결과로 보답받기 바랍니다. 알겠죠? 1년 동안 커리큘럼 따라오느라 고생이 많았고요. 자, 쌤은 여러분 수능의 대박을 응원하면서 또 다음 영상들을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